동안 장애인들의 복지를 위해서 기도와 다양한 활동을 하셨습니다. 특히나 존동밀체워 전국 각지의 보급을 해달라고 대통령 앞에서 호소당하셨습니다. 대한민국 봉사왕 박영구 수다법인한국공동봉사회 광주시 지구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경남을 대표하는 어, 언론 이시기도 하시고 경남 교육감도 보내셨고 아울러서 한국국제대학의 총장도 역임하셨고 경남을 이끌어가는 대표 언론이십니다. 고용진 경남일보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전남의 <laughs> 상징적인 언론인이고 개인적으로 홍의 언론인들한테는 어, BTS라고 불릴 정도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선배이기도 합니다. 김선남 전남일 대표사님을 이 소개하겠습니다. 박수를 좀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인철 광주광역시 문화경제부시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송상락 자라남도임정부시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광주 서구울 양양자 국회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광주 북구학 조선국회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번에 역할도 상당히 컸습니다. <laughs> 임성자 골드클래스 문화진단 이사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김용지, 광주양씨 의 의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김한종, 재라안동의회 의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김현덕 사단법인 한국곰돌이봉사회 중앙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송현호 사단법인 한국곰돌이봉사회 평남지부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김종찬 사단법인 한국곰돌이봉사회 전남지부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 회장님은 그름 소외되고 어려운 영원한 장애인 가족의 어, 자녀나 장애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주시겠다는 좋은 뜻을 밝히셔서 오늘 장학금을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를 크게 한번 올려주십시오. 자 정말 이 장학금을 받고 우리 지역 내에서 학생들이 정말 열심히 많은 활동을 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매결연회 사과법인 한국봉문의봉사회 강문주 강의식 기부와 사과법인 한국공돌이봉사회 경남지부는 영원남 지도민의 화합을 이루는데 앞자 성것을 다짐하고 상호협력하고 따뜻한 사람으로 봉사하며 더불어 자연스러운 국지사회를 만들고 양시민과 봉사단체의 번영과 사회발전에 공원하고자이 패를 자매의 연을 맺는다. 2020년 1 0월 31일 어, 사법인 한국공돌이봉사회 광주광시 지부장 박영구 사법인 한국공돌이봉사회 경남지부 지부장 송 형, 어, 어, 축하해 박수를 두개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매의 결혼표와 아울러서 기념품도 교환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아주시고요. 오늘 어, 부영님 회장님도 아주 큰 역할을 하고 계신데요. 이... 전남일보는 영원한 시민아시도민 화합을 도모하고 다양한 교류와 행사를 꾸준하게 공동 추진하고 지역과 지역 원로 발전을 위해 적극 동력하고장애를 비롯한 사회 약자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가슴 따뜻한 지역공동체 만드는 데 앞장선다는 의지를 이폐에 새겨 자잠의 열을 매낸다. 2020년 10월 31일 전남일보 대표이사 김선남 전남일 회장 고, 영, 기, 축하의 박수를 크게 한번 보다가 드리겠습니다. <목소리도> 자, 자매기업표를 전달을 선거 도반으 했고요. 우수상 두 분입니다. 김갑진님. 김갑진님. 자, 우수상 아주 섹스폰을. 최우수상도 두 분입니다. 네, 우리 김갑일 보기란 얘기서 자, 허준, 우리 형님은 어디 계십니까? 허준. 예. 네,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예. 네. 아이고, 건강하십시오 자, 최우수상. 자, 두 번째 분. 정... 경년씨 여기 계십니까? 전 경련 씨알주 있습니다. 전남 매일 김선남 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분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가졌던 즐거운 이 모습을 내년에는 경남 진주에서 새롭게 여러분을 맞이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상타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앞에 계신 조금 앉아 계세요. 조금만... 자 하나도 파이팅 하나 둘셋하이팅한번나둘셋자화이팅 여러분들 어... 어, 아침부터 너무 고생니다 그, 우리 내년에 우리가 이모것나와 뒤에 잘 찍는다. 오늘 <목소리> 좀쉬으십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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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